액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금 저번 젤라틴 일 편에서 저 젤라틴이 만들고 다 굳었어요. 지금. 지금 잘라내는 중인데, 그럼 어떻게 생겼나 한번 구경해볼까요? 어떻게, 어떻게 하지? 아, 이렇게. 지금 잘라, 자르는 중이에요. 자, 이렇게 탱글탱글해졌고요. 자, 그럼 이제 먹어봐야 되는데, 아직도, 어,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어. 젤라틴. 자, 젤라틴. 자, 볼까요? 젤라틴. 아직도 냄새가. 일단 맛이 좋아야 하니까. 자, 한번 잘라볼까요? 안돼, 안돼. 어. 자, 자르는 거 볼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아, 잠깐, 잠깐, 잠깐. 됐다. 오, 자, 숟가락으로 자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어디가? 이렇게 생겼어요. 젤라틴 한번 먹어볼까요? 어! 젤라틴 에이에스엠알. 어, 이어폰을 착용하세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한데? 냄새 때문에 먹어볼 수가 없다. 아, 냄새. 아! 작은 거 한번 먹어볼까요? 못 먹겠어. 아, 맛없으면 어떡해. 응. 별 휴지. 배출래. 어여야. 음. 음, 뭐야. 이게 무슨 맛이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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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너무 맛없네요, 여러분. <coughs> 이약! 맛없어. 이걸, 이거 왜 맛없지? 여러분, 맛없는지 왜 맛없는지 모르겠네요. 어씨, 맛없어. 너무 맛없어, 진짜. 어우. 다시는 안 먹어. <laughs> 네, 여러분, 그러면 젤라틴 시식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여러분도 젤라틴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체험들께 이렇게 냄새가 너무 맛없어. 아, 그럼 뿡 안녕.